두피에서부터 머리 가죽을 눈썹까지 다 벗겨내서, 이 수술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수술이에요. 그런데 이 수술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지혁입니다. 이마거상술이라는 수술이 이마에 주름을 핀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이마거상술을 하는 목적은 이마에 주름을 피는 것보다는 내가 눈이 처져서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마 주름도 좀 개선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두피에서부터 머리 가죽을 눈썹까지 다 벗겨내서 전체적으로 다 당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 두피에 여분이 남겠죠. 그래서 여분을 다 자르고 다시 봉합을 하면 눈썹이 올라가겠죠. 이 수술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수술이에요. 그런데 이 수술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절개 부위들이 워낙 길기 때문에 흉터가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마는 내가 팽팽해지고 눈 처지면 개선됐지만 흉터가 너무 보기가 흉해서 단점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하는 내시경 이마 수술은 그 수술의 단점을 없애고자 두피에 한 1cm 정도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하는 겁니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눈 둘레근이라는 근육을 손상을 준다고 그럴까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당겨내는 힘들이 약화가 되는 거죠. 이마에 있는 근육들도 커트를 하게 되면 이마 표정을 지어서 생기는 주름도 좀 좋아지는 거예요. 내시경을 이용해서 여분의 피부는 어떻게 할 거냐? 엔도타인이라는 물질을 사용해요. 두개골에 아주 작은 홈을 내서 후크가 달려있는 거를 두개골에 이렇게 박아 놓는 거죠. 그런 다음에 위에 피부를 이렇게 당겨서 거기다 딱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마의 피부들이 위쪽으로 리프팅이 되는 거죠. 지금 사용하는 이 엔도타인은 1년 지나면 몸에 흡수가 돼서 없어지는 물질이에요. 없어지면은 리프팅 효과가 떨어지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피부라는 걸 이렇게 당겨서 골막에 달라붙을 때까지만 버텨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녹아서 없어져도 효과는 지속이 되는 거죠. 내시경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표정 근육들을 약화시킬 수 있고, 두 번째는 엔도타인을 이용해서 처져 있는 피부를 리프팅한 후에 고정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 때문에 여분의 피부를 자르지 않고도 리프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환자분들이 수술하고 나면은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얼굴에서 흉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런 게 가장 이 수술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두 분 수술해 드렸는데 열흘이나 2주 있다가 골프 칠 수 있느냐고 여쭤보셔서 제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실을 눈썹 부위에 뒤로 가서 이렇게 고정을 하는 방식이에요. 리프팅 자체 효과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실의 단점은 자연스러운 효과를 내기가 조금 힘들어서 실로 하는 리프팅은 잘 하지 않습니다. 수술을 잘못
잘 못한 거지. 잘 못된 건 아니고 잘 못한 거지.
한두 달 내에 다시 다 내려왔다 이런 경우는 정확한 접근이라든지 내시경적인 박리가 조금 모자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눈썹과 속눈썹 사이 간격이 좁아진 사람, 이런 눈썹 거상술의 대상이 돼요. 이마가 넓은 사람, 머리숱이 없는 사람, 가죽이 두꺼워서 딱딱한 결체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좀 이마 거상이 맞지 않기 때문에 방법을 바꾸죠. 제가 지금 드린 정보를 토대로 생각해 보시고 저희 같은 전문가를 찾아오시면 적합한 수술을 선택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